여러분에게 먼저 질문을 드림으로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오면 신앙이 흔들릴 수도 있는데 왜 흔들리냐 그러면 우리가 늘 교회 와서 예배드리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 사실은 잘 모릅니다. 그리고 복음이 무엇인지 잘 모릅니다. 신앙의 근간이 흔들리기 때문에 아픔이 찾아오고 또 고난의 시간이 찾아오면 그 믿음이 잘못하면 근간까지 흔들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말씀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요한복음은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예수님이 누구신가 알려주는 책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것인가, 그것을 알려주는 책이 요한복음인데요. 요한복음 20장 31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요한복음 시작하면서 몇 번 봤는데요. 요한복음을 쓴 목적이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예수님에 대해서 두 가지를 먼저 말씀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것이 첫 번째 예수님의 정체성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문자적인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고요. 이 그리스도는 다시 말하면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구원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이신 그분을 우리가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고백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지요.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원에 대한 말씀인데요. 이것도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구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질문을 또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정말로 여러분의, 당신의 구원자이십니까? 예수님은 정말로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십니까? 여러분은 인생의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께 물으면서 그 응답을 받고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 좋습니다. 그런데 그냥 그렇게 어떻게 보면 단순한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 구원받는다는 것, 그 안에는 놀라운 능력이 숨어 있습니다. 산상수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마태복음 5장 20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이 말씀 보면 천국 들어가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 해석의 전문가였습니다. 그는 정말로 말씀 가지고 하루 종일 살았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성경 해석을 잘못하고 있다. 그렇게 성경 해석을 하고 말씀을 가르침으로 너희보다 더 지옥 자식으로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올바른 신앙을 가지지 못하면, 올바른 삶을 살지 못하면 너희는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돌이켜 생각해 보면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백성은요, 구원받은 표징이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주님, 제가 주님 믿어요. 구원받았습니다. 확실히 믿습니다. 제가 그렇게 분명히 믿습니다. 누구도 알 수 없지요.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구원받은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28절과 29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자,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한다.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요. 날마다 율법 갖고 그 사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께서 나를, 예수님을 보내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대단히 분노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잡고자 했다. 오늘 요한복음 7장 가운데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믿으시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 그것이 우리 믿음 생활의 그 신앙의 고백 중에 가장 우선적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사역하실 때 정말 인기가 많았습니다. 요즘 아이돌 그룹, 사람, 소녀 팬들, 소년 팬들 굉장히 많이 모이는데 굉장히 예수님께서 인기가 있으셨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정말 많은 병자를 고쳤습니다. 또 성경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과 가르치는 것이 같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권위가 있었다는 거죠. 그들이 그 말씀을 해석한 것과 다르게 그 말씀을 전했는데 권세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그 말씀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또 병을 고쳤는데 보는 사람들이 동일하게 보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동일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시각차가 있었다는 거죠. 동일한 사건을 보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둘로 갈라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부류는 예수님의 그런 것을 보고 말씀 해석과 병을 치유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쪽 부류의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보고서 이 예수를 죽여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다가왔습니다. 요한복음 7장 31절 한번 보겠습니다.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자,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서 이적 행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그렇게 깊은 믿음은 아니지요. 아주 좋은 믿음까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믿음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들 중에 일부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나중에 성령이 임하는데 그 성령 체험까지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왜 믿으시나요? 요셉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요셉은 17살 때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예전에 노예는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짐승과 마찬가지였지요. 소유물이었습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렇게 야곱의 귀염을 독차지하다가 노예로 팔려간 그 요셉의 마음, 그 마음이 무너져 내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비참한 상황 가운데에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성실해서 그 보디발의 집에서, 애굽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인정을 받아서 가정총무로 일했습니다. 하지만 그 아내 모함으로 말미암아 감옥에 갇혔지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때도 성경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떤 형통함이 좀 나타나야 되지 않습니까? 뭔가 좀 성공하고 아니면 김이라도 보이고 그럴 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해야지 맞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요셉이 그처럼 비참한 상황 가운데 노예 상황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억울한 옥살이를 할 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요셉의 상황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동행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혼자 두지 않으셨습니다. 요셉을 훈련시키시고 요셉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가장 적절한 시기에 요셉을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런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지 못했으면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하지 않은 것인가? 요셉은 그렇게 생각했을 것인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셉은 어릴 때 애굽으로 왔습니다. 철부지 나이에 애굽으로 붙잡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십니다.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지 않았더라도 아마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갔을 것입니다. 요셉의 신앙과 다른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은 가롯 유다지요. 가롯 유다는 예수님의 집중적인 양육을 받았습니다. 함께 자고 말씀을 들었고 이적 행하는 것을 직접 목격하면서 그렇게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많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가롯 유다는 예수님의 손길을 뿌리칩니다. 다른 제자들과 동일한 교육을 받았지만 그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거부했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성만찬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13장 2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가롯 유다는 예수의 말씀을 거부했습니다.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주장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 자리에 누가 들어갑니까? 사탄이 들어갑니다. 사탄의 마음이 그의 마음속 깊이 들어가서 그를 조종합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깊숙한 곳에 들어오지 못하면 우리의 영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가 누구신가 분명히 알고 그 영으로 내가 완전히 새롭게 되고 그 영에 사로잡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것을 거부하고 내밀면 다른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요동치면서 우리를 그리로 끌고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확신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폴 워셔 목사님이 확신이라고 하는 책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확신이 어디에서 오는가에 대해서 몇 가지를 우리는 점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을 열거하셨는데요. 두 가지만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믿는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믿음을 먼저 시험해 봐야 됩니다. 폴 워셔 목사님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시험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고린도전서 말씀을 하십니다. 고린도 교회가 이 고린도전서를 쓸 당시에 어땠습니까? 그들은 분열했지요. 다퉜습니다. 하지만 어떤 은사도 많이 받았다라고 그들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어떤 성령의 은총이 있었을 것입니다. 방언합니다. 예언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서로 다툽니다. 파가 갈라져 있습니다. 나는 이 파다, 너는 저 파다. 서로 싸웁니다. 예수를 잘 믿고 있습니까? 예수가 누구인지 잘 모르는 거죠. 겉으로 드러나서 방언한다? 아니죠. 방언한다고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물론 제가 방언을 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필요하지요. 기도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것들이 있을지라도 정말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그 다툼과 분열의 모습, 그런 것이 있다면 공동체적으로 영이 병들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누군가 아직 잘 알지 못한다는 거죠. 두 번째, 예수님을 믿는 확신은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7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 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어둠은 어떤 것을 말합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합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하고 소리쳐서 기도합니다. 근데 돌아서서 마음이 계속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영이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잘못하면 살아가는 모습이 어둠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답지 않게 어둠 가운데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있는 것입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뭔가 과부하가 걸렸거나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내가 믿고 예수 안에서 산다고 했을 때는 그 안에는 빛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울 때 있지요. 힘들 때 있지요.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울 수 있습니다. 마음 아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해서 어두움 가운데, 어둠의 영 가운데 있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둠 가운데 있게 놔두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즐겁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기 때문에, 예수가 나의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어둠 가운데서 우리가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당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왜 웃을 수 있지? 이런 상황 가운데서 왜 평안하다고 말하지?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 아니에요. 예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예수를 의지하고 믿었을 때 그 마음과 생각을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넣어주십니다. 요셉이 만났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도 만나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요한일서 2장 5절과 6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그런 말들을 많이 하죠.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5절에 보면 예수의 말씀을 지키는 자, 그 지키는 자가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나아가서 그가 행하시는 대로 그 믿는 사람은 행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죠. 그 성품을 닮아갑니다. 그 행위를 닮아갑니다. 그 삶의 태도를 닮아갑니다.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복음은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의 죄를 주 앞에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의해서 우리는 주 앞에 온전한 고백을 하게 되고 죄에서 돌이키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임을 진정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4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자, 성령의 열매가 나옵니다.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사랑 내 안에 있습니까? 희락, 기쁨이지요? 기쁨이 내 안에 있습니까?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선을 베푸는 것이요. 충성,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겁니다. 온유, 절제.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로 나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까? 뭔가 부족한 것이 있다면 주 앞에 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또 어떤 모습이 나타난다고 말씀합니까? 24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뭐를요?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자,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 너무나 많습니다. 정치계, 법조계, 어디 뭐 학원, 뭐 그 학교도 마찬가지죠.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안에 많지요. 왜 그렇습니까? 권력을 잡았습니다. 돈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고백을 진정으로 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눈이 어두워지지요. 어둠 속으로 들어갑니다. 교회 안에서는 장로고 목사고 집사고 권사고 하지만 어떤 권력의 힘을 빌어서 어떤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곳에 갔을 때는 영이 어두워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정한 고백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주님, 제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 고백을 진정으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가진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까? 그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때서 우리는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 강림주일이고 또 청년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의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